주보에 보면은 사슬을 끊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올려놨는데, 코끼리 사슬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 이제 이게 뭐냐면은 충분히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코끼리 사슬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길들이는 방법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어렸을 때 아기 코끼리한테 뒷다리를 이제 말뚝에다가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코끼리는 이제 안간힘을 써가지고 그걸 벗어나려고 하지만은 아무리 힘을 써도 자기가 벗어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면은 시간이 흐르면서 자기의 생활 반경을 그 말뚝 주변으로 한정을 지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사슬을 풀어놓는다 할지라도 그 말뚝 주변을 벗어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코끼리 사슬 증후군이라고 하는 건데, 코끼리 사슬 증후군 같은 것이 우리들에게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변화를 두려워하고 또 어떤 새로운 시도하는 것을 염려하고, 그래서 그냥 이대로 이대로 살지 뭐 이러면서 도무지 어떤 그런 돌파구를 마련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자기가 얼마나 가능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실제로 갖고 있는 역량보다도 훨씬 더 모자란 수준에서 살다가 인생을 마무리 짓는 사람들이 매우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묶어버리는 거는 자기 자신의 마음 안에 있는 그런 어떤 자기에 대한 생각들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 나는 뭐 원래 그래, 뭐 우리 집안은 원래 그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되겠어 안 되겠어 하면서 미리 규정을 지어버리는 거죠. 그런 패배의식 이런 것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해 주시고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을 해 주셔서 상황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신의 인생을 더 좋은 모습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뭐 자기의 어떤 뭐 재능과 은사 이거에 더하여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훌륭한 시너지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환경만, 상황만을 바라보고 나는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우리 집안은 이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 안 돼. 예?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는 정말 끔찍한 패배의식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나는 한번 해볼 수 있어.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지. 우리 집안은 이렇게 가난하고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한번 일으켜 세워봐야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자. 내가 갈고 닦아보자. 뭐 이런 그런 패기를 가지고 한번 나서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날의 수많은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어가지고 국가적으로 굉장히 큰 에너지 손실을 가져오고 있다고 하는 사실은 정말로 불행하기 짝이 없는 것인데, 이거를 조장을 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기성세대들이죠. 기성세대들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잘못된 답안지를 가지고 우리 젊은이들이 적용해서 살기를 바라는 겁니다. 어른들이 잘못 만들어 놓은 답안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불법과 탈법과 편법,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라져버리고 아주 자기들끼리만 편을 짜가지고 자기들끼리의 배만 불리려고 하는 아주 잘못된 행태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적용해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살아가다가는 젊은이들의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루빨리 이 나라의 공정이 회복이 되고 정의로운 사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잠언서의 말씀 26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놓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이 말씀과 같이 그야말로 게으른 사람의 아주 그냥 극단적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이처럼 오늘날에는 매우 핑계가 많은 시대인데 이거를 극복하지 않고서는 참으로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태어날 때부터 부지런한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그런 사람이 이제 성장 과정에서 그 인격과 더불어서 점점점 더 부지런하게 되고 성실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게을러 보이지만 자기 일을 잘하고 결과도 좋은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일을 하기는 하는데 항상 결과가 별로 좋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 농사 짓는 사회라고 한다면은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늦게까지 일을 하는 그런 농부가 부지런한 사람의 전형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 시대와 환경과 직업에 따라서 부지런함, 게으른 것의 평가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날에는 뭐 꼭 시간을 오래 이렇게 일해가지고 뭐 한다 해서 부지런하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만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시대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게으른 자의 특성, 이게 이제 나타나는 몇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핑계를 대는데 능숙하다는 겁니다. 길에 사자가 있는데 아주 무서운 놈이, 이 무서운 사자가 있다고 둘러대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래서 내가 밖으로 나가서 일을 할 수 없다고 핑계를 대는 겁니다. 그런데 부지런하고 용감한 사람은 밖에 나가서 사자를 쫓아버리든지 아니면 때려 잡아버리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몸을 움직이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문짝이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문을 열면은 열렸다 닫았다 그 자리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침대에서 뒹굴기만 한다는 거예요. 일어나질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맥케인이라고 하는 학자가 게으른 자가 침대에서 몸을 한번 뒤집었다면 그 사람으로서는 엄청난 일을 한 것이다, 이렇게 일갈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도 귀찮아할 정도로 몸을 놀리지 않는 사람, 아주 게으른 사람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지혜롭게 충고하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진지하게 토론하는 것을 거부하고 자기가 최고로 똑똑하고 잘났다고 자기 생각만이 옳다고 여기면서 그냥 아주 그냥 어거지 주장을 펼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게으른 사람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죠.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데 이 말씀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나에게 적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 왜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렇게 고집이 세지고 내 주장만 하는 것이지? 이렇게 적용을 해서 자기 자신을 돌봐야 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잠언 26장 13절부터 16절의 말씀은 육체적인 문제, 신체의 문제만으로 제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는 본문으로도 활용을 해야 할 텐데, 그러면은 아주 더 큰 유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앙생활을 적당하게 하려는 사람은 항상 핑계가 있습니다. 경건생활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항상 게으릅니다. 우리에게 언제나 이러한 모습들이 찾아올 수 있죠. 영육간에 근면 성실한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본문을 잡고서 하나님이시여 저로 하여금 근면 성실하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다고 하면은 매우 큰 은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시작해 봅시다. 시작. 날마다 은혜를 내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재능과 은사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핑계를 만들어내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또한 내 몸을 과도히 아껴 비난을 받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본을 보이게 하옵소서. 남의 쓰디쓴 충고에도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을 잘 새겨서 더욱더 성숙을 이루게 하옵소서. 언제나 영육간에 근면 성실하기를 원하옵나이다. 경건과 거룩을 위하여 내 몸을 사용하게 하시며 주의 말씀에 항상 귀 기울이는 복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면 성실의 본을 보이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가 이제 근면 성실을 위한 기도를 했다면은 이제는 우리의 재정을 위한 기도를 할 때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본문을 잠언 23장 4절과 5절의 본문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이 본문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아멘. 지금 이제 우리 인생 가운데 대부분의 시간, 그거를 우리는 우리가 사라져버릴 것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부분의 시간을 쓸모없는 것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목표가 되고 삶의 전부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이 비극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소망을 하고 추구하는 것 어느 것 하나도 영원한 것이 있을까 싶을 만큼 허무한 것이 사실입니다. 바로 대표적인 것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재물이라고 말합니다. 돈이죠, 돈. 그래서 사람들은 이 돈 때문에 사실 오늘날의 바알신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돈이죠, 돈. 돈 싫어하는 사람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재물의 위험성을 디모데전서 6장 9절부터 10절에서 경고하고 있는데, 또 전도서 기자는 돈이 범사에 이용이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돈이 모든 일의 해답이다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는 것이죠. 전도서 10장 19절인데 그만큼 돈이 없으면 세상 살아가는 일이 어려워. 그러니 돈이 우상이 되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돈을 모으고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그러므로 재물에 대한 성경적인 실천만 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성경적으로 돈을 모으고 쓸 수만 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매우 보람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녀에게 재물은 분명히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28장 3절부터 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분명히 재물은 우리에게 복입니다. 복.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화가 되고 재앙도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돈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돈을 제1순위에 둔다면은 우상이 되고 내가 돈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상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진짜 심히 묵상을 하면서 점검을 해야 할 부분인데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의 돈벌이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돈을 쓰느냐 하는 겁니다. 이제 특히 이제 세 번째를 살펴보면서 이제 오늘 재물을 취하는 성경적인 비법, 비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섬기는 것과 구제하는 원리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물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원리이기도 한데, 특별히 이제 31절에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하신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 말씀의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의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도 생각이 나는데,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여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리라. 이렇게 또 35절부터 36절에서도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비판과 정죄를 금하고 용서하라고 하신 말씀, 그런 말씀을 하신 후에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구제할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남에게 베풀고 구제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재정을 채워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조건이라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지. 원수도 사랑하고 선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실천하는 것이죠. 원수까지도. 그러므로 잘못 오해해가지고 아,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무조건 되는 거야 해가지고 이거를 마치 부적을 갖고 다니듯이 이 말씀을 사용을 하려고 한다고 한다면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형편에 맞게 얼마나 도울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최대한 베풀어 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샘물을 퍼낼 때 그 샘물이 차는 것이지 샘물을 퍼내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과감하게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사용할 재정, 그 재정을 위해서 오늘 잠언의 말씀 붙들고 그리고 또 누가복음의 본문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가 구제를 하려고 하니까 나 좀 돈 좀 채워주세요. 이렇게 속이 시커멓게 그 속이 보이는 짓거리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렇죠? 정말 내 마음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를 하나님은 다 꿰뚫고 알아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라지지 않을 천국에 투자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자녀라고 하면은 개처럼 벌어가지고 정승처럼 쓰면 안 돼. 하나님의 자녀답게 벌어가지고 자녀답게 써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가 청지기 부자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잠언서 19장 17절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읽어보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 우리의 재물이 채워지는 원리가 여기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풍요와 만족의 하나님, 우리에게 분량의 재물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부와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옵나이다. 재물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깨끗한 재물을 모으게 해 주시옵소서. 재물에 취하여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재물을 주를 위해 선하고 의로운 일에 사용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하늘의 재물 쌓기를 일평생 동안 지속하게 하옵소서. 만족과 풍요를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